구약통독 시즌 일, 어, 삼 일차입니다. 삼 일차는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이십육 장까지입니다. 이십일 장에서 드디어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사라를 돌보시고 사라에게 약속하신 것을 주님께서 그대로 이루시니 사라가 임신하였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바로 그때가 되니 사라와 늙은 아브라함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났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시면 그대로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때는 하나님의 때라는 겁니다. 이삭을 놀리는 하갈과 이스마엘은 결국 쫓겨났지만 은혜의 하나님은 하갈과 이스마엘까지도 돌보시는 것을 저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장에서는 아브라함에게 백 세에 낳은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기가 막힌 그런 명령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처럼 그런 명령까지도 하나님께서 이삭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살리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은 외아들까지 아끼지 않는 아브라함에게 여호와 이레의 복을 경험케 하십니다. 그리고 천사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의 언약 곧 반드시 너에게 큰 복을 주며 너의 자손이 크게 불어나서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하겠다고, 그리고 내 자손의 덕을 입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확인하십니다. 결국 이 여호와 이레는 하나님 아버지가 외아들까지도 아끼지 않으시고 제물로 우리에게 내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덕을 입어서 우리가 복을 받게 되는 것을 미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외아들을 내어주시는 아픔이 얼마나 크신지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사건입니다. 이십삼 장에서는 아브라함의 사랑하는 아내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고 눈을 감습니다. 아브라함은 막벨라 굴을 헷사람에게 사백 세겔을 주, 주고 사서 막벨라 굴에 사, 어, 사라를 묻습니다. 이십사 장에서는 아브라함의 종이 이삭의 아내를 구하러 밧단 아람으로 가게 됩니다. 이방 여인이 아니라 친족 가운데 아내를 얻고자 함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우물 곁에서 쉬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일이 잘 되길 기도합니다. 기도가 미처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우물가에 나타나서 리브가를 만나게 되고 리브가와 함께 그 집에 가서 자신이 아브라함의 종이며 이삭의 신부를 구하러 온 것을 말합니다.
리브가는 당장 아브라함의 종을 따라 나서고 이삭은 리브가를 아내로 맞아들이고 어머니 사라가 죽고 나서 리브가를 통해서 위로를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장에서는 아브라함이 그두라를 아내로 맞아들이고 그두라를 통한 소생들은 이삭과 떨어져서 동방 땅에서 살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백칠십오 세를 살고 죽고 사라와 합장을 합니다. 이스마엘의 아들 열둘은 하윌라부터 수르 지방에 흩어져 살고 있었는데 모든 형제들과 적대감을 가지고 살았다고 말씀합니다. 리브가가 임신하지 못해서 이삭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은 기도를 들어주셔서 쌍둥이를 임신하게 됩니다. 그 쌍둥이는 에서와 야곱입니다. 에서는 사냥꾼이고 야곱은 집에서 살았습니다. 이삭은 에서가 잡아온 고기의 맛을 들여서 에서를 사랑하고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가정에서의 편애가 후에 얼마나 큰 문제를 일으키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에서는 자신의 장자권을 경시 여기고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과 바꿔버립니다. 이십육 장에서는 이삭이 그랄에서 살면서 흉년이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그랄에 머뭅니다. 그런데 이삭도 아버지 아브라함을 닮아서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삭도 복을 주셔서 흉년에도 백 배의 수확을 거두게 하시고 이삭의 세력이 점점 커지자 블레셋 사람들은 이삭을 시기하여 이삭의 우물을 막고 싸우고 또 떠나라고 요구합니다. 이삭은 싸우지 않고 그곳을, 그곳을 떠나서 다른 곳에서 우물을 파고 물줄기를 찾아냅니다. 그곳에서도 우물 때문에 시비가 생기고 이삭은 또 다른 곳으로 옮깁니다. 옮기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나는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살펴준 하나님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종 아브라함을 보아서 너에게 복을 주고 너의 자손의 수를 불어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이삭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삶에 비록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두려움은 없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